엎드려 경배하고 드리는 성탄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 오게 됩니다. 동방은 지금의 바벨론 땅이라고 말할 수 있고 이라크 땅쯤 될 것이고, 박사는 학위 박사 딴 사람이 아니라 당시에 천문학자, 제사장들을 일컬어서 박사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이 이라크 땅이란 곳에서 이스라엘 땅까지 오기는 아주 먼 거리였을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움직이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섰는데, 그들이 구름 기둥을 따라 그들이 가나안 땅에 온 것처럼 동방의 박사들도 별의 인도를 받아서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 오게 됩니다. 와서 먼저 누구를 만났느냐 하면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을 만나게 됩니다. 헤롯 왕을 만나니까 어떻게 왔느냐 물었더니 동방에서 별의 인도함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다고. 그래서 왜 왔느냐 하니까 그 별을 통해서 구세주가 이 땅에 태어나심을 우리가 믿고 따라왔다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깜짝 놀란 헤롯이 정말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가 오신다는 이야기가 그럼 어느 땅에서 태어날 것이냐라고 제사장들과 당시의 서기관들을 불러서 물었더니 그들이 성경을 통해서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미가서 오 장에 보면 오 절에 나오지만 유대 땅 베들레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한다는 사실을 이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미가서 성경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 땅까지 가게 되어지고 거기서 아기 예수를 만나서 기뻐하고 경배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엎드려 경배하는 성탄이었는데 우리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보내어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멘. 자, 헤롯이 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곳이 베들레헴이라는 것을 동방박사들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가거든 거기서 아기 예수를 찾거든 거기서 알아보고 꼭 내게 내게 이야기해줘. 그러면 내가 가서 나도 아기 예수를 경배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 헤롯이 아기 예수를 경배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죽이려는 게 목적이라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죠.
자, 그리고 십일 절에 우리 읽겠습니다. 십일 전반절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그들이 끝까지 그 먼 거리를, 즉 동방에서 예루살렘까지 오고 예루살렘이 베들레헴까지 모든 길을 아기별의 인도를 따라 그들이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가 예수를 찾고 붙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아기 예수를 찾아온 동방박사처럼 우리의 삶이 누구를 찾느냐? 아기 예수님을 찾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이죠. 그리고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될까? 내가 원하고 기뻐하는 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곳, 예수님이 찾으시는 그곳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고, 그들이 엎드려 아기께 경배했다 그랬습니다. 예수의 어머니도 계셨지만 아기께만 엎드려 경배했다. 동방에서의 당시 예법이 엎드려 경배하는 예법이었는데, 아기지만은 그분이 메시아란 걸 알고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했던 그것이 바로 오늘 동방박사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섬겨야 될 것인가, 우리를 위해 구원하러 오신, 죽으러 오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늘 경배할 수 있는, 그리고 엎드려 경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엎드려 경배할 뿐 아니라 그들에게 드리는 성탄을 드렸습니다. 우리 십일 절 하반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보배합에는 보배로움이, 보배로운 것이 닫혀있는 있는 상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배합을 드리기 전에 우리 마음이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미 동방에 온 박사들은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보배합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걸 열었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에도 예물 드리는 이유도 바로 우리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신 그분에 대한 감사와 그리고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보배로운 마음을 담아서 주님 앞에 기쁨으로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황금, 유향, 몰약, 쉽게 말해서 아주 고가의 귀한 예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정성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렸다는 말이죠. 오늘도 우리가 아이들이 찬양을 하고 율동을 하고 할 때마다 그런 마음으로 드리길 바라고, 또 그들이 동방박사처럼 기뻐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모습 보시고 힘차게 좀 박수도 쳐주시고 함께 격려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늘 찬양대에 아쉬운 걸 보면 우리 성도들이 막 박수를 너무 아끼는 거예요. 참 어떤 때는 아멘도 얼마나 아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오늘 앞에 찬양할 때 아이들이 좀 서툴기도 하고 부족하기도 할지라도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큰 박수로 좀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칭찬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아멘. 뭐 저라면 얼마나 좋습니까? 끝으로 마틴 루터 킹 목사님 말을 한번 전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그랬대요. 나는 주님 앞에 드릴 제물도 없고 그리고 호화로운 것도 없지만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한다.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드리길 원한다. 오늘 우리 주님 앞에 동방박사처럼 끝까지 우리의 삶이 예수를 찾는 삶이 되길 바라고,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삶이 되길 바라고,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그런 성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